일단 나가 봅시다. 카페명가 아마존 라떼 2컵. 오늘도 저의 아침 라떼가 왔습니다. 좋아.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호텔 한 개를 추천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호텔을 구독자님께서 예약을 해서 저한테 바우처를 보내주셨어요. 그 호텔에 너무 특이한 점이 있어서 이거를 해달라고 한 거거든요. 저도 구독자님한테 그 얘기를 듣고 좀 깜짝 놀랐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24시간 체크인 서비스입니다. 만약에 오후 6시에 이렇게 체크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24시간 지난 뒤에 저녁 6시에 체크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수완나품에 떨어져서 파타야로 바로 오면 정말 빠르면 밤 10시, 그 다음에 늦으면 뭐 새벽 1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새벽 1시에 체크인을 했다. 그러면은 퇴실할 때도 새벽 1시에 퇴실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조금 웃겼어요. 조식 서비스인데 당연히 호텔은 조식이 있지. 근데 이 호텔은 오후 4시까지 조식이 가능. 그게 무슨 조식이야. 그리고 조식을 안 먹을 시에는 메뉴가 뭐 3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거를 포장해 달라고 하면은 그거를 또 포장을 해준대요. 참 특이한 시스템이죠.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막 글을 많이 적어 주셨거든요. 그 호텔의 장단점을. 그리고 단점으로 치면은 객실이 좁고 천장이 낮고 좀 어두침침하다, 뭐 요렇게 글을 막 길게 적어 주셨어요. 어쨌든 뭐 요건 너무 길어지니까 글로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제가 호텔에 체크인을 하면서 그 호텔의 전반적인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요거 한잔 마시면서 시작할게요. 날씨는 맑은데 현재 비가 옵니다. 저는 지금 오늘의 목적지 payaa hotel 앞에 와 있고요. 외관 건물은 뭐 요렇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호텔 건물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 헤이님한테 여기 호텔 지원해 주신 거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 직원분이 짐을 싣고 있는데 제가 아까 차를 대면서 봤거든요. 한국분이세요. 한국분이 여기를 꽤나 오시나 봐. 문이 สวัสดีครับ. 괜찮은데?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고, 하긴 지금 시간이 오후 2시 살짝 넘었거든요. 4시까지라고 했으니까 조식이, 아 진짜네. 아직 이렇게 식사 아침 조식이 아직 하네. 저기에 식사를 하고 계신 분도 있어요. 이거는 진실이다. 요거는 합격. สวัสดีครับ 체크인 ครับ จองแล้วครับ.
ใบขับขี่นะครับ 보면은 아고다는 9.3이고 트립닷컴이지 4.6에 이거 평점을 받은 곳이네요.
พี่คะถ้าเช็คอินตอนเที่ยงคืนเช็คเอาท์ตอนเที่ยงคืนได้ไหมคะ แล้วถ้าเช็คอินตอนตีหนึ่งแล้วเช็คเอาท์ตอนตีหนึ่งได้ไหมคะ
ได้ค่ะจะ หมายถึงคืนนี้ใช่ไหมคะ
อ๋อหนูสอบถามเฉยๆค่ะ
อ๋อได้ค่ะเป็นเช็คอินเช็คเอาท์เวลาเดียวกัน
อ๋อค่ะ
แล้วก็อาหารเช้าปิดบ่าย 4 โมงเย็นใช่ไหมครับ
ใช่7 โมงเช้าถึง4 โมง
7 โมงเช้าถึง 4 โมงเย็น 아, 참 특이하다. ถ้าไม่กินอาหารเช้าใส่กล่องได้ไหม
ใส่กล่องได้แต่ต้องแจ้งล่วงหน้าค่ะ ก่อน
아, 이것도 진짜네. Welcome tea도 주네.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이거 무슨 차인지는 모르겠어. 차 남폰 맛을 봐야겠죠? 뭐지? 맛은 있는데 뭔가 향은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거는 호불호 좀 갈리겠다. 살짝 뭐라고 해야 되나? 팝치 그 끝맛이 팝치 비슷한 향이 조금 나요. 지금 여기가 저쪽부터 아침 조식이고 그냥 여기가 대기하는 곳 같은데 참 특이합니다. 인테리어 자체가. 여기가 체크인 체크아웃하는 프론트거든요. 야, 진짜 특이하다. 이거 구독자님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천장이 낮고 좀 어둠침침하다. 근데 나름 괜찮다라고 하시는 게, 아, 직접 와서 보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인테리어 자체는 좀 고급스럽게 해놨는데 뭔가 좀 이상하고 칙칙하다.
ในห้องพักห้ามสูบบุหรี่นะคะ สูบได้ที่ระเบียงเท่านั้นค่ะ ไม่สามารถนำซีฟู้ดทุเรียนมังคุดเข้ามาได้
아, 역시 이거는 안 되네.
<laughs> ถ้าเกิดมีการพบเจอจะมีค่าปรับ 3,000 บาท ค่ะสระว่ายน้ำฟิตเนสจะอยู่ที่ชั้น 8 ค่ะ เปิด 7 โมงเช้าถึง 5 ทุ่มค่ะ ห้องพักได้เป็นชั้น 3 นะคะ เป็น ห้องหมายเลข 312 ในห้อง จะมีกาแฟ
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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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ขอบคุณ ครับ 엘리베이터 타는 곳에 왔거든요. 오, 엘리베이터 이거 봐. 이것도 이렇게 해놨네. 아, 오랜만에 더 구독자님 덕분에 호텔 리뷰를 하게 되네요. 오, 복도가 이렇게 생겼는데, 와, 진짜 천장이 낮아. 손이 대인다니까? 여기네, 312. 열고 들어감. 오, 뭐야? 저기 욕실 있네?
와우.
아, 이게 참 특이하다. 이게 방이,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가 들어온 입구고요. 여기 소파, 이 소파라고 해야 돼? 아무튼 그렇고 침대 한 개 있고 맞은편에 이렇게 텔레비 있고, 그 다음에 요걸 열면은 뭐 냉장고가 있겠지. 요거구나. 그렇지. 냉장고. 그 다음에 안에 물이 있겠지. 그렇지. 그 다음에 참 특이한 게 요쪽 부분인데, 아, 요 욕실, 욕조가 있고 요렇게 있고, 그렇지. 화장실, 샤워실, 그 다음에 발코니거든요. 아까 직원분이 발코니에서는 담배를 펴도 된다고 했어. 재떨이도 있다고 했고, 재떨이가 요거 여기 있네요. view라고 할 거는 없지만 뭐 이렇게 호텔 옆동 view, 그 다음에 남의 호텔 view. <laughs> 다시 들어갑니다. 요 부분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어디서든지 볼 수 없었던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뭐 제가 사는 곳이 아니라서 수압이 뭐가 중요하겠냐마는 저는 수압을 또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 옥세다, 옥세다. 욕실도 뭐 중요하겠나마는 그래도 아, 위에서 떨어지노. 다시 뭐 샤워하는데 나쁘지는 않겠다. 이 정도면 뭐 합격. 안에 뭐 샴푸, 뭐 린스, body wash 이런 게 없는 게 지금 여기에 나와 있어요. 여기에 있으니까 괜찮고, 요 서랍은 또 뭔가? 쓰레빠 있고, 이거 뭐야? 요 안에 아, 헤어드라이기 밖에 없어요. 그렇구나. 아, 여기 뭐 샤워 캡 있고, 아, 솜도 있고, 아, 여기 칫솔 있네. 칫솔. 아, 여기 다 있었구나. 그리고 이렇게 전화기가 있는데, 와, 진짜 이거는 레트로 감성 오진다. 이거 근데 사용 가능한 건가? 오, 되네. 아, 되는 거다, 되는 거다.
พี่มูล น้ำฝนนอนตรงนี้นะพี่มูลนอนที่โซฟา
응? 나 여기? 아,
มันมีสองอันไงพี่มูลต้องนอนตรงนั้น
아니지, 아니지. ผมนอนที่นี่ แล้วก็คุณนอนฝั่งนู้น 우리 구독자 혜인님께서 처음에 참 특이한 호텔이라고 했던 게, 저는 그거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는데 직접 와서 보고 느껴보니까 이해가 돼요. 체크아웃 시간, 그거는 원래 돈 내고 해야 되는 게 보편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무료로 되는 거고, 그리고 아침 조식 그 시간에 못 일어나시는 분들이 계셔. 근데 오후 4시까지 조식이라는 말이 좀 너무 웃기지만 어쨌든 오후 4시까지 조식이 돼. 그리고 아침에 일찍 골프를 치러 나간다든지 그러면 식사를 못 하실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리 카운터에 말을 하면은 도시락도 또 준다고 하고, 아, 진짜 특이한 호텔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냐? 지금 아고다 사이트로 들어왔는데요. 그냥 요번에 11월 말로 해보자. 29에 체크인, 30일에 체크아웃 하면은 성수기인 거를 감안해서 가격이 높아지는 걸 감안해 가지고 10만원 초중반을 가네요. 방 그 룸에 따라서 10만원 초반인 경우도 있고 10만원 중반인 경우도 있고 그래요. 조식 포함해서. 그리고 여기가 4성급 호텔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몰라, 이게 4성급 호텔인가? 제가 느끼기엔 입구가 너무 좀 부실해 보였거든. 그렇지, 뭐 내가 입구로 들어온 게 거기가 전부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부대 시설 한번 보러 가자고요. 저는 지금 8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영장, 헬스장이 있다고 아까 직원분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보자, 왼쪽이 swimming pool이랑 피트니스. 오, 뭐야?
오, 여기는 뭔가 다르다. 일단 오른쪽부터. 여기가 헬스장이네요. 헬스장은 작다. 런닝머신 한 개, 자전거 한 개, 저거 기구 드는 거 이거 한 개. 그러니까 여기가 입구고 요게 전부예요. 작아, 작아, 작아. 이제는 나가서 요쪽으로 가볼까? 여기로 들어가면은 뭔가가 있나? 아, 여기가 수영장. 수영장이 여기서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네. 다른 각도에서 촬영하는 수영장 모습이고요. 여기가 성인, 저쪽이 아마 어린이들이겠네. 방금 요 수영장 요쪽 식당 칸에서 또 우리 구독자님이 인사 주셔가지고 제가 촬영을 안 했지만 인사도 나눴습니다. 한국분 제법 오시는 곳인가 본데요. 짧았지만 다 보고 다시 저희가 묵는 3층 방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하, 이 정도가 4성 호텔이라고. 그리고 야, 이 정도가 10만원 중반까지 간다고? 하, 난 잘 모르겠다. 천장이 이래 다, 난 잘 모르겠다. 조금 머릿속이 복잡해진다. 아, 그래서 구독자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구나. 여기에 우리 혜인님께서 많은 글을 적어주셨지만 눈에 띄는 게 다른 숙소에서 지내시다가 마지막 1박만 여기서 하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이 말씀도 이제 이해가 돼요. 왜냐면 비행기 시간까지 굉장히 그 틈이 많잖아요. 보통 호텔들은 12시에 체크아웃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밤 늦은 비행기고 어떤 분은 새벽 비행기를 보고 시간이 엄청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율, 아, 이제 이해가 되네. 그래서 마지막 날 하루만 여기서 숙박하는 걸 추천드린다고 하는구나. 아, 호텔 컨디션이, 아, 어? 뭐고 이거? 침대 매트리스랑 베개는 너무 괜찮네. 방금까지 신명나게 깠는데. 아, 요거 한 개는 엄청난 장점입니다. 침대 매트리스 폭신함은 최고예요. 오, 잠은 술술 오겠다. 좋네. 도시락 배달시켜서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남편과 한식 먹으려고 합니다. 오케이. 아니, 남편 เห็นไหม เห็นไหม. 오늘 저녁은 떡갈비 정식, 떡갈비랑 그 다음에 삼겹살, 그 다음에 나머지는 밑반찬. 오, 진짜 아, 많은데? 일단은 김치찌개는 한 개씩이니까.
아우, 좋다. 떡갈비 요거 안 좋아하시는 분 없잖아요, 한국 분들 중에. 남편 이거 안 먹어봤을걸? 남편 자침 รสชาติยังไงบ้างอะ อาหารนี้คนเด็กๆชอบมากนะ
เหมือนเนื้อกับแฮมรวมกัน
ใช่ใช่ใช่ใช่ 이거는 뭐 안 좋아할래야 안 좋아할 수가 없지. 떡갈비. 깻잎에다가 밥 싸서 고기 2개 올리고 마늘, 태국 땡초까지. 남편 กินข้าวเสร็จเดินเล่นชายหาดนะ
ต้องกินเร็วๆนะเพราะว่ามันจะมืดแล้วมันไม่สวยไงต้องไปดูพระอาทิตย์ตกเข้าใจไหม
오케이. 어우, 야, 날씨 좋네. 야, 1년에 몇 번 없을 제가 늦잠을 잤습니다. 어제 자는데 이건 무조건 칭찬해야지. 이 침대가 저랑 궁합이 맞나 봐요. 와, 꿀잠 꿀잠 이런 개꿀잠을 자버렸네 내가. 어찌됐든 이제 아침 조식 먹으러 가봅시다. 밥 먹으러 나가봅시다. 남편 เมื่อวานนอนสบายไหม?
จริงๆนอนสบายนะแล้วก็เตียงดีมากเลย
이것 봐, 이것 봐. 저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진짜 침대가 너무 편안했어요. 이거는 진짜 최상의 장점. 조식을 먹으러 내려왔고요. 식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제법 계시네. 여기서부터 조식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뭐 음식이 뭐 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 제가 요거를 준비했죠. 마스크를 착용하고 간단한 과일 종류도 있고, ใช่ครับ ครับ, 여기에 샐러드도 있고. ขอโทษนะคะ อาหารฝั่งนู้นทั้งหมดใช่ไหมครับ 아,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여기에도 주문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ทั้งหมดค่ะ แล้วก็ที่นี่ด้วยค่ะ
보자, 어떤 거를 주문할까? 오, 이거는 좀 실망스러운데요. 왜냐면은 음식이 방금 보여준 게 다래요. 그 다음에 여기 요게 끝이거든.
ตึง
허허, 음식 가지수에 대한 거는 좀 상당히 많이 <laughs> 내려가는 편이네요. 우리가 주문한 이렇게 음식들이 왔습니다. 깻잎이요?
กินเยอะ
이게 뭐지? 무슨 요거트에 초콜릿을 담고 뭐 그런 거거든? 오묘한 맛이네. 그냥 요거트에다가 시리얼이랑 초콜릿이랑 바나나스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뭔가 오묘한 맛이 나. 꿀을 주네. 프렌치 토스트. 음식 맛만 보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괜찮아. 다만 여기에 단점은 음식의 가지수가 많이 없다. 대신 음식 하나하나의 맛은 상당히 좋다. 하긴 조식이라는 게 막 엄청나게 많이 먹질 않으니까, 저녁처럼 막 배가 이렇게 차게 먹진 않으니까. 아니야, 그래도 그거 생각해도 음식 가지수가 너무 작은데?
바로 편하게 쉬고 이제 나갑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체크아웃 ครับ. 체크아웃까지 무사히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와, 제가 아침에 조식 먹을 때도, 어제도 많이 한국 분들을 봤지만 조식 먹을 때도 한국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같이 사진 찍은 구독자분도 계셨고, 모르겠어요. 여기가 한국 분들한테 인기가 꽤나 있나 봐요. 구독자님한테 여쭤봤는데 여기에 장점이 뭐냐 그러니까 24시간 체크인 체크아웃 하는 거, 그게 최대 장점이라고 하는데, 아, 그거는 장점 맞지. 그거는 확실한 장점이 맞는데 사실 이 가격에 이 호텔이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나? 그런 생각은 사실 듭니다. 물론 지금은 성수기라서 가격이 좀 이렇게 올라간 거겠지만, 그래, 가격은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죠? 각자의 주머니 사정에 따라, 그리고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아무튼 우리 구독자 헤이님 덕분에 이렇게 재미난 특이한 시스템을 가진 호텔을 리뷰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Pattaya, Pattaya. ผู้หญิง love you มากมาก.